십육 년 후. 카라야, 나 너희 집 놀러가도 돼? 어, 그게... 그래, 놀러와. 아, 어떡하지? 아, 몰라. 나도 갈래. 나도. 나도. 아씨, 망했다. 하하, 그래, 놀러와. 뭐야, 왕족 가문치곤 집이 작네? 그러네. 정말이네. 에이, 뭐야, 귀족 가문 집 같네? 애들아, 그냥 우리 집 가서 놀자. 그래. 여기가 우리 집이야. 우와, 집이 왕족 가문 같아. 안녕, 애들아, 반갑구나. 근데 여왕님 아시, 아니신가요? 왜 여기 계세요? 아, 사실 카라의 나쁜 버릇 때문에 고쳐주려고 왔어. 아, 그리고 사실 이게 내 모습이야. 우와, 너 되게 예쁘다. 그러게. 근데 너가 공주였다니, 헐. 그리고 카라는 착한 인어가 됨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끝. 안녕.